며칠 전 출시한 웹젠의 R2M이 구글 플레이 매출 4위를 기록하며 흥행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라 저는 조금 당황스러운데요. 이렇듯 과거 잘나갔던 IP를 가진 게임들의 모바일 진출은 흥행 보증수표나 다름없습니다. 2020년 하반기에도 많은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어떤 게임들은 그 소식이 무소식이거나 또는 모바일로 개발됐으면 하는 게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모바일로 출시하면 대박날 것 같은 게임 top5. 게임 선정은 지극히 주관적인 점 참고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위리꼬. 첫 번째 게임은 넥슨의 마비노기입니다. 2004년 출시한 이 게임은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감성적인 사운드, 다양한 코스튬으로 남녀노소 상관없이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특히 생활 콘텐츠가 특화된 게임인데요. 유저들과 모여서 캠프파이어 키고 연주하며 떠들고만 있어도 재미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듯 한 번쯤 마비노기의 추억이 있는 분들은 모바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텐데요. 지스타 2018을 통해 공개한 마비노기M은 그 시절 그 감성을 잘 표현해내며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덩컨이 할머니가 된 것만 빼고요. 하지만 처음 공개한 이후 3년이 지난 지금까지 별다른 소식이 없어 애태우시는 원작 팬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 또한 한때 마비노기를 열정적으로 했던 사람으로서 빨리 출시 소식이 들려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찾아보니 개발사인 데브캣 스튜디오에서 이제서야 개발 인력을 모집하는 영상을 올렸더군요. 아니, 3년 전 공개한 게임을 이제 시작하는 거는 아니지? 지금 한가로이 커피 마시대니? 아니, 바람의 나라로 기존 IP 모바일 내면 흥행하는 거 알았으면 빨리 마비노기도 좀 출시해줘라. 내가 이 게임도 흥행한다에 내 거봉 한쪽을 건다. 이런 휘바. 과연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깜짝 출시를 하며 원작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엔씨소프트의 아이온입니다. 2008년 출시한 이 게임은 당시 잘나가던 와우와 흡사한 게임성으로 부동의 1위였던 와우를 제치고 무려 97주간 1위를 차지한 엄청난 흥행을 했던 게임입니다. 당시 혁명적인 그래픽과 날개를 이용해 자유롭게 날 수 있고 천마족의 치열한 PVP 전투는 많은 이들에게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게임에 빠져들게 했었습니다. 저도 출시 이후 오랜 기간 즐겼던 게임인데요. 덕분에 이 게임이 망가져가는 것을 직접 목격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MMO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해보셨을 이 게임의 후속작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2018 NC 디렉터스 컷에서 처음 아이온2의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하며 모바일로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렸었습니다. 저는 사실 아이온2는 PC로 나오길 기대했지만 모바일 게임이라 조금 실망을 했었는데요. 이 게임도 엄청난 과금력을 선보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지만 그래도 아이온의 모바일 게임 모습이 한 번쯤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래, 모바일이건 좋다 이거야. 그런데 아이온 클래식으로 50레벨 만렙 시절 그대로 PC로 출시하면 안 되겠니? 마스터 서버처럼 레벨만 제한하고 캐시 같은 거 내놓지 말고 그 시절 정액제 그대로 내놓으면 흥행한다에 내 거봉 한쪽을 건다. 이런 휘바. 과연 아이온의 모바일은 어떤 과금으로 우리를 또 한 번 놀라게 할 것인지 기대가 되는 과금입니다. 다음은 스마일게이트의 로스트아크입니다. 2018년 오픈 베타를 시작한 quarter view 액션 MMORPG 게임입니다. 한때 국산 게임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불렸지만 출시 후 숙제와 항해에 지쳐 그 인기는 점차 사그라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시즌2를 선보이며 성장 시스템과 편의성을 개편하는 등 아직까지 MMORPG에서는 가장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저는 오히려 이 게임이 모바일 게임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침 quarter view 고정에다가 모바일에서 보기 힘든 스토리를 살리고 복잡했던 시스템을 간소화하고 편의성을 살린다면 모바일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큰 메리트가 있는 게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전투는 워낙 화려하고 타격감이 좋기에 충분히 모바일에서도 흥행이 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스마일게이트도 요즘 게임 시장 추세에 맞게 로스트아크 모바일 개발 인력을 충원하는 등 개발의 첫 단계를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과연 로스트아크의 모바일 게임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엑셀게임즈의 아키에이지입니다. 2013년 출시한 아키에이지는 당시 리니지의 아버지로 불렸던 송재경씨가 개발에 참여하여 많은 기대를 모았던 게임입니다. 출시 당시 높은 비주얼의 그래픽과 엄청난 자유도, 그리고 치열한 대규모 전투로 아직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도 편의성을 살리고 이동을 최소화하며 원작처럼 자유도와 PVP 전투를 살린다면 모바일 게임에서도 흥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정보를 좀 찾아보니 이미 2017년 10월 아키에이지 비긴즈로 모바일 출시를 했더군요. 하지만 원작과는 전혀 다른 수집형 RPG로 출시한 지 10개월 만에 서비스를 종료하는 굴욕을 맛보았던 게임입니다. 와, 진짜 이런 확실한 IP 게임을 저렇게 만드는 것도 능력이다. 이런 휘바. 그런데 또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 더 충격적인 소식이 있는데요. 이 게임을 이미 란투게임즈에서 IP를 사들여 MMORPG 게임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란투게임즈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더니 테라의 IP를 활용한 양산형 모바일 게임 테라 클래식을 만든 중국 개발사더군요. 아키에이지도 테라처럼 IP 팔아먹는 용도로만 쓰이는 게 아닐까 우려스럽네요. 그냥 송재경씨 필두로 엑스엘게임즈 너네가 만들면 안 되겠니? 이런 휘바. 다음 게임은 이 주제에 다루기가 참 고민이 많았던 게임인데요. 바로 블리자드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일명 와우입니다. 2005년 출시한 이 게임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크게 흥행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MMORPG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게임에 많은 시간 투자를 해야 하는 이 게임은 편의성과 직관성을 강조하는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아 점차 그 인기가 사그라들고 있는데요. IP 파워만큼은 아이온보다 훨씬 뛰어나기에 이 게임이 모바일로 출시한다면 흥행 보증수표나 다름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방대한 세계관을 어떻게 모바일로 담아낼지 굉장히 고민스러울 텐데요.
특히 자동 사냥을 허용하지 않는 북미 게임 시장이기에 모바일로 출시한다고 해도 자동 사냥을 지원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원작 팬들의 충성심이 높다 보니 모바일 게임 진출 시 많은 파장이 일어날 텐데요. 그 예로 디아블로의 모바일 소식은 블리즈컨의 악몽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욕을 먹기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와우가 모바일로 나오기에는 확률이 낮은 건 사실이지만 다시 한번 추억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모바일 출시를 반가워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 와우 클래식이 흥행했던 것처럼 말이죠. 과연 전세계 최고 MMORPG는 모바일 게임으로 개발을 할 수 있을지, 출시하면 흥행한다에 내 양쪽 거봉을 건다. 오늘 이렇게 모바일로 출시하면 대박 날 것 같은 게임 5개를 선정해봤는데요. 어쩌다 보니 제가 즐겨했던 게임으로 사심이 들어간 선정이 되어버렸네요. 여러분들이 바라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작을 즐기시는 유저분들은 재미로만 봐주셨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